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에게서 떨어질 것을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12절을 보시면은 믿지 않는 악한 마음을 품고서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없도록 조심해라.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12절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아멘. 히브리서가 쓰여진 이제 초대교회 때는 무서운 핍박이 있었죠. 지금과 같은 자유가 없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신앙을 버리고 또 포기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중에도 배교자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어떤 곳에는 무서운 핍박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해서 핍박을 당하기도 하고 또 무식하다고 또 이렇게 조롱받기도 합니다. 또 어떤 경우는 이 핍박과 박해보다 더 무서운 유혹도 있는 거죠. 지금 세상에는 유혹이 너무 많이 있는 거죠. 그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믿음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믿음의 경주에서 중도 탈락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해야 되는데 하긴 했는데 중간에 탈락하는 이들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 중간에 하나님을 떠남으로 구원받지 못하는 이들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대표적인 경우로 출애굽 1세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본문 앞에도 출애굽 1세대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들의 경우를 얘기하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1세대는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애굽을 탈출했어요. 죄로부터, 애굽왕으로부터, 노예로부터 탈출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 기둥, 불 기둥의 인도를 받고 또 보호를 받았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으면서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는 하나님 백성이 됐습니다. 근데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늘 원망하고 불평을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말씀을 정면으로 불순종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를 못했어요. 하나님의 선택받고 부르심받고 인도와 보호를 받는 은혜를 받았지만 결국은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간 거예요. 출애굽 1세대는 못 들어가고 2세대가 들어갔습니다.
믿음의 경주에서 중도 탈락하는 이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뤄가라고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보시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뤄가라. 때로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구원받는 것이다. 한 번 하나님 백성 되면 영원히 하나님 백성 되는 것이다. 이렇게 착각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성경은 중간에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는 경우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변질되고 중간에 타락하는 경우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항상 겸손하게 주님의 은혜 아니면 제가 신앙생활 할 수 없사오니 주님 은혜 주세요. 구원의 은혜 주세요. 성령의 감동 감아주세요. 저를 붙들어 주세요. 우리가 늘 겸손히 기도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씨 뿌리는 비유도 마찬가지죠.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 예수님께서 네 종류의 마음밭을 말씀하셨는데 두 번째 마음밭이 돌밭에 뿌렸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은 거예요. 예? 말씀을 듣고 깨달아지니까 기쁨이 생긴 거예요. 은혜 받은 거거든요. 은혜를 체험한 거예요. 근데 뿌리가 없어서 잠시 견디다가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넘어진다고 했어요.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고 기도하면서 은혜를 체험했는데, 영적인 기쁨이 있었는데 환난이나 박해에 넘어지는 이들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신앙생활에서 중도 탈락한 겁니다. 열매를 못 맺은 거예요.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듣고 신앙이 어느 정도 자랐어요. 근데 가시의 기운이 막힌 거예요. 세상 염려, 재물에 대한 유혹, 결실을 하지 못했다고 했어요. 이것도 구원받은 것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의 열매를 맺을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면서 끝까지 성장하고 끝까지 전진하고 성숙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뤄가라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0장 39절에서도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직 믿음으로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러야 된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8, 39절 보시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뒤로 물러가고 후퇴하는 신앙이 되어서는 안 돼요.
예, 어디까지 물러갈 것인가? 예? 어디까지 물러가겠어요? 신앙은 전진해야지, 천국을 향해서 전진해야지, 구원을 향해서 전진해야지, 어디까지 타협하고 어디까지 물러가겠습니까? 예? 전진하는 신앙 되어서 구원에 이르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중도에 탈락하는 것은 정말 비참한 겁니다. 왜 그러면 신앙생활하다가 중도에 탈락하게 될까요? 그것은 계속해서 유혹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혹을 받으면 완고해진다고 했어요. 그래서 완고해지지 않도록, 죄의 유혹으로부터 완고해지지 않도록 우리가 피차 매일 권면해야 된다. 우리 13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아멘. 죄의 유혹으로 인하여 완고해진다. 이거는 마음이 굳어지고 완악해지고 거칠어진다는 거예요. 예, 거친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완악해지고 마치 출애굽기에 나오는 그 애굽왕 같이 강팍해지는 거예요. 예, 나라가 망해도 집안이 망해도 강팍해지는 고집센 거예요. 그렇게 되는 이유는 뭐라고 했습니까? 죄의 유혹으로 인하여. 죄의 유혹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죄의 유혹으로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도록 서로 매일 피차 권면해야 된다고 했어요. 예, 피차 말씀으로 권면해야 되죠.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유혹받지 말고 권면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유혹받지 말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려면 유혹받지 말고 권면을 받아야 됩니다. 유혹받지 말고 권면 받으심으로 믿음의 경주 완주하시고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나는 지금 어떤 유혹받고 있는가, 이걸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유혹받으면 나타나는 특징이 뭐냐면은 성령의 불, 기도의 불이 이게 소멸돼요. 기도가 안 돼요. 예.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뜨거워야 되는데 첫사랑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신앙이 형식적이 되고 의무적이 되고 억지적이 돼요. 예. 신앙생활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하긴 하는데 껍데기만 남는 거예요. 예. 그게 유혹받고 있는 상태예요. 창세기 3장을 보시면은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죠. 뱀의 유혹을 받습니다. 근데 뱀의 유혹을 받으면은 그 유혹받는 자리에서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아니면 대적하고 쫓아내야 되는데 유혹받는 자리에 계속 있는 거예요. 뱀하고 계속 말을 섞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불순종의 죄를 범하고, 예. 마음이 변하거든요. 자꾸 유혹받으면 마음이 변해요.
불순종의 죄를 범하고 기쁨의 동산 에덴을 잃어버리고 고통과 죽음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혹받지 말아야 돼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해지지 않도록. 예. 누구든지 유혹받으면 완고해져요. 별 수 없어요. 예? 유혹받으면 누구든지 죄짓게 되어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야고보서 1장에서도 우리가 욕심을 버리지 않으면 유혹을 받는다. 미혹에 빠진다. 결국 죄를 낳게 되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욕심을 버리고 유혹받는 자리에 우리가 뛰쳐나가고 우리가 유혹받는 자리에 있지 않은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셉이 유혹받는 자리에 있었는데 거기 있지 않았어요. 뛰쳐나왔어요. 도망했어요. 우리는 유혹받는 자리가 아니라 말씀으로 권면받는 자리에 있어야 돼요. 오늘 피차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해지게 되지 않도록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유혹받는 자리에 있으면 누구든지 마귀의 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권면을 받아야 돼요. 말씀을 받아야 돼요. 말씀을 받을 때 마음이 거룩해지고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영적으로 깨어있게 되는 거죠. 유혹을 멀리 하시고 말씀 가까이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 참 아까 또 기도도 했지만 1년 1동 말씀 운동이 굉장히 주신 귀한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1년 1동 말씀 운동을 이렇게 하는 게 쉽지 않아요. 저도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거 하면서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하셔야 돼요. 훈련이 의무가 안 들어가면 훈련이 안 됩니다. 예, 어느 정도 단계까지 이렇게까지는 의무적으로 훈련해야 돼요. 15분이면 있잖아요. 15분. 의무적으로 말씀의 권면을 받아야 됩니다. 반대로 유혹을 계속 받다 보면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을까요? 14절 보시면 처음 믿을 때 가졌던 확신을 끝까지 가지고 있어야 된다. 우리 14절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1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처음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아야 된다. 그럼 처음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은 누구에 대한 확신일까요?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죠. 예수님에 대한. 히브리서는 예수님의 위대함을 이게 말씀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천사보다 위대하다. 예수님이 모세보다 위대하다. 예수님이 대제사장보다 위대하다. 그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죠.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예수님을 붙들고 끝까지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 되어야 돼요. 히브리서 12장 보시면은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 앞에 우리 앞에 당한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붙들자. 예수님을 바라보자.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신 예수님 바라보자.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자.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시고 우리의 믿음을 완성시키시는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의 구원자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영향을 받아야 됩니다. 때로 어떤 이들은 세상 유혹을 따라가다가 예수님을 떠나는 경우가 있어요. 교회에 나올 때는 그래도 계속 말씀의 권면을 받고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성령의 은혜를 받죠. 예배 시간에. 그래서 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예수님이 피 흘려서 나를 구원하신 분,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요. 근데 세상 유혹을 따라 예배도 안 나오고, 세상 유혹 자꾸 따라가요. 그러면 이 예수님이 날 구원하신다는 이 믿음이 자꾸 희미해지는 거예요. 유혹을 따라갈수록 나중에는 그 믿음을 잃어버립니다. 자기 입으로 얘기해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이 고백도 성령으로 고백하는 거거든요. 예배 시간에 은혜 받고 기도 생활하고 말씀 생활 권면으로 해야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견고히 붙드는데, 은혜가 떨어지니까, 은혜를 못 받으니까 차가 기름 떨어지면 못 가듯이 이 신앙생활을 못하는 거예요. 끝까지 예수님 안에 거하시고 예수님 끝까지 붙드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어야 돼요. 그렇게 하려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말씀을 우리가 나눴듯이 말씀의 권면을 받아요. 성경은 결국 예수님을 증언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 성경 중심, 말씀 중심, 예배 중심, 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읽고 묵상하면 믿음의 예수님 붙들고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게 되는 거죠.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고 의지하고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과 함께 천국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거죠. 우리 14절 말씀을 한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네. 결국 구원은 예수님과 함께 천국잔치에 참여하는 거죠. 믿음의 경주 완주한 것이고 선한 싸움을 다 싸운 겁니다. 승리한 겁니다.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하면 결국은 천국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는 처음에는 믿음으로 시작했다가 중간에 타락한 이들이 많이 있어요. 성경이 이게 그들의 허물에 대해서 감춰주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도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그들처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의 실수, 그들의 타락에 대해서 감춰주지 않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그 초대왕이었던 사울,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왕이 됐어요. 하나님 백성을 이끄는 지도자가 됐어요. 나중에는 교만과 불순종에 빠져서 버림을 받았어요. 왕이 하나님 말씀을 버렸으므로, 순종하지 않았으므로 당신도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고 했습니다. 솔로몬도 하나님의 전무후무한 지혜와 부귀영화의 복을 많이 받았어요. 말년에 우상숭배에 빠지게 된 거예요. 나라가 솔로몬 사후에 둘로 나눠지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 자가 진짜 복된 자예요.
아멘.
예, 마지막에 칭찬 듣는 자가 돼야 됩니다. 이번 지난주 토요일 날 지방에 있었죠. 지방회 때 이제 하는 주요 행사 중에 하나가 장로님들 안수식이에요. 예, 지방회 때는 장로님들 안수, 연회 때는 목사님들 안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자격심사위원이기 때문에 장로님들 이제 교회에서 세운 분들 이제 보면서 이제 심사를 하기 때문에 참 훌륭하신 분들이 많아요. 정말 보배 같은 신앙이다. 근데 이 장로하고 목사가 처음 될 때는 다 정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를 것이다. 다 결심해요. 다 결심해요. 참 겸손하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결심들이 무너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장로님들 중에도 있고 목사님들 중에도 있어요. 교회가 부흥하고 잘못하면 교만해지거든요. 예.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 사람, 주님의 심판대에 섰을 때 칭찬받는 사람, 그 사람이 제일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런 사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되려면 영이 살아있어야 돼요. 영이 살아있어야 돼요. 성령 충만해야 돼요. 예, 영이 살아있고 성령 충만한지는 기도 생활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 우리가 영이 살아있지 않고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기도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기도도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그 감동받아서 되기 때문에 이게 내가 내 안에 성령의 감동이 없고 영이 죽고 침체하면요, 이 기도가 침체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령의 은혜 귀하게 여기시고 끝까지 영적으로 깨어주셔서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 복된 사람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